우와, 대박이네. 이거 봐. 어머, 어머, 어머. 세상에나. 우리 동생 출세했네.
어머, 나 로또 복권 1등 당첨됐어요. 이거 봐, 이거.
1등?
어, 1등.
어머!
어, 1등 됐어, 1등, 1등.
어머, 세상에, 1등 됐어요.
예.
아이고, 우리 오늘 마을잔치 벌려야 되겠어요.
예.
제가 소문 낼게요.
예.
아이고, 잘했네.
어우. 아니, 줘요, 빨리 복권 줘야지. 아니, 그 복권을 주셔야지. 아니, 어디 가지 마요. 아니, 어디 주세요.
1등이라며.
아니, 아니, 이따 봐요, 이따 봐요. 내 잔치할게, 잔치.
어머, 어머.
아니, 아유, 알았어. 아유, 알았어. 아유.
자, 자기가 술 좀 따주세요, 술. 자, 오늘 2025년 우리 야외 왔죠? 네, 자, 우리 앞으로 이 더위를 이겨내고 항상 이겨내야 될 건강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오늘 무사히 재밌게 즐기고, 오늘 또 가실 분 가시고 자고 할 분 자고 하세요. 방은 조카 여자, 남자 여자 다 따로 해놨어요. 한 번씩. 네. 자, KBS 한국방송가수 총연합회 발전을 위하여! 마음에 드는 남자도 골라. 자, 다음 주에 이게 뭐야?
자, 저도 술 한잔 주고 건배하라고 그래.
어머니 목이 메어 불러봅니다.